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보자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이 볼륨 조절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드럼스틱으로 이제 어떻게 볼륨 조절을 하는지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 많은 초보자분들이 제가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같은 이 스틱의 같은 부위를 그냥 똑같이 힘을 줘서 치다 보니까 소리가 굉장히 거칠고 크게만 나요. 소리가 처음 한 곡을 연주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소리로 거칠게 소리가 나면 특히 이런 심벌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귀가 피로해져요. 그리고 듣는 사람은 더 피로하고, 특히 이제 공간이 좀 울리는 공간이나 아니면 굉장히 조금 조용한 이런 그런 사운드가 필요로 할 때 이 스틱의 요 부분을 치게 되면 더 이 소리가 울리고 굉장히 거칠게 소리가 나기 때문에 다른 소리가 전부 다 이 심벌 하나로 모든 소리를 다 그게 이제 흡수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일어나서 많은 분들이 아, 드럼은 너무 시끄럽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 물론 힘 조절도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힘 조절이 어느 정도 좀 되신 분들은 내가 힘을 뺐는데도 작게 치는데도 너무 소리가 시끄럽다라고 하셔서 그런 고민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스틱에 두 가지 부위가 있죠. 처음에 이 스틱의 팁이 있죠. 팁. 그리고 이 부분 스틱의 팁의 아래쪽은 조금 볼록한 부분이요. 이 부분과 이 두 개의 부분이 크게 있는데 뭐 뒤로 치진 않으니까요. 네. 그래서 여기 팁과 요 아랫부분 요 두 가지가 있을 때 대부분의 분들이 하이햇의 요 끝을 아니면 눕혀서 그냥 여기로 이제 네, 이런 식으로 눌러서 치다 보면요, 소리가 아주 거칠게 나요. 이런 걸로 이제 연주를 하시면 하이햇이 계속 찹찹찹찹 이제 엄청 거친 소리가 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소리가 오히려 묻혀버리죠. 이 하이햇은 굉장히 고음이기 때문에 이 고음의 소리를 가지고 힘을 눌러서 스틱에 가장 크게 나는 이 부분으로 눌러서 치시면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 하이햇의 팁, 아니 그 스틱의 팁을 가지고 하이햇에서 요 그 볼록한 부분 있죠? 네, 요 부분을 일정하게 쳐주시는 방법과 여기를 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음악 장르, 음악 분위기에 따라서 결정을 해주시는데, 조용하게 조금 내가 조금 소리를 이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스틱의 팁을 이용해 주세요. 하이햇의 팁이요. 네. 그리고 내가 이 부분에서는 좀 소리를 좀 강하게 좀 더 좀 파워풀하게 나오고 싶다라고 할 때는 스틱의 이 부분을 눌러서 쳐주시면 돼요. 결국에는 두 가지죠. 스틱의 팁과 누르는 부분. 소리가 같은 힘으로 쳐도 많이 달라요. 그래서 동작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쳐주시면 이 스틱의 위치만 이용해도 부드럽게 난다는 거예요. 네, 나중에 섞기도 하죠. 반대로 one, and, and. 네, 힘을 그냥 다 빼고도 위치만 정확하게만 하셔도 굉장히 강약이라는 게 살아나기 때문에 듣기에도 좋고, 여기에서 리듬감, 여기에서 이제 사운드가 만들어내는데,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 음악의 분위기에 따라서 내가 팁을 쓸지 아니면 스틱의 이 부분을 쓸지 하는데, 초보자분들은 아마 이게 힘드실 거예요. 뭐 악보 보시고 뭐 다른 거 신경 쓸 게 많은데 이것까지 이제 신경 쓰면 하실 수가 없기는 하지만, 연습하실 때 이것을 좀 참고해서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돼요. 내가 리듬을 치더라도 팁으로 치겠다. One and. 아니면 이 부분에서는 스틱의 요 아랫부분, 팁의 아랫부분을 치겠다. 네, 같은 걸 치더라도 사운드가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두 가지를 다 연습하셔야 되는 거죠. 스틱의 팁의 부분과 내 아랫부분을 두 가지를 알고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이게 이제 되시면 나중에 실제로 뭐 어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울리는 교회나 아니면 뭐 어디 공연장 이런 데서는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소리를 작게 쳐야 되겠다, 뭐 아니면 이 부분에서 좀 거칠게 쳐야 되겠다, 이런 부분을 좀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crash cymbal ride도 마찬가지예요. 다 하나의 동작으로 해서 이 손을 들어가지고 막 crash cymbal 치고 막 하니까 소리가 굉장히 따가워요. 그러니까 피로감이 이제 있어서 드럼 사운드를 좀 작게 쳐달라 하는 것도 이게 이제 힘든 거죠. 네. 그래서 이것도 crash 뭐 이런 crash cymbal 칠 때도 내가 이 부분 스틱의 팁으로 치겠다 하는 부분과 여기로 눌러서 이 부분으로 아래 부분으로 하는 부분과 요것을 좀 분별해서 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 스틱의 팁과 스틱의 오목한 요 부분을 알고 쳐야 되는데, 이것은 연습하실 때 보셔야 돼요. 하이햇의 위치, 스틱의 위치를 체크를 하시면서 그것을 보면서 어느 정도 내가 익숙해진 상태에서 는 나중에 이걸 가지고 아, 내가 어느 부분으로 치겠다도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그냥 무조건 리듬만 빠르게 막 치시는 분들은 아마 볼륨 조절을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네. 힘을 빼고 뭐 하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스틱의 어느 부분으로 내가 볼륨 조절을 하는지 이것을 알고 치시면 나중에 연주할 때 굉장히 소리도 그 색깔, 소리의 이런 톤 이런 것도 전부 다 맞추실 수 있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하이햇을 치실 때 왔다 갔다 거리시면 안 돼요. 네, 어느 부분은 여기 쳤다가 또 어느 때는 계속 여기 아래쪽 쳤다가 여기 끝에 쳤다가 하지 않고 가급적이면 같은 위치, 네, 하이햇에서 조금 제일 오목한 부분 있죠, 안쪽, 네, 이 부분을 일정하게 왔다 갔다 거리시지 말고 팁으로 치시는 부분 그리고 하는 부분, 두 가지를 좀 조절을 하면 볼륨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원리로 심벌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은 좀 임팩트 있게 쳐야 되겠다 하면 이 부분으로 해서 눌러서 쳐주시고, 아니면 부드럽게 하면 이 팁으로. 네, 그래서 그것을 좀 알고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연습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이 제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